안녕하세요. 아니, 안녕하세요. 학씨입니다. 오늘은 감동 스토리 탈출맵 엄마, 제작자 한재희. 눈물을 주의하시기 바랍니다. 어느 따뜻한 날의 오후, 나는 배가 고파 엄마에게 말한다. 나 엄마 밥 주세요. 엄마 알았어. 잠시만 기다리렴. 잠시 후. 나. 엄마 이게 뭐야? 어쩌자는 거야? 내가 싫어하는 게. 나. 왜 이렇게 많아? 엄마 조금만 조금만 참아. 지금 우리 가족이 힘들 거 알잖아, 응? 나. 아, 됐어. 안 먹어. 아이가 나간 뒤. 엄마. 훌쩍훌쩍. 다음날. 나 배, 엄마 배고파. 아무도 소리를 들리지 않는다. 나. 응, 뭐지? 또 집에 없는 건가? 내 맛있는 냄새가 풍겨왔다. 어? 종이 가운데 음식들이 가득 차려 있었다. 종이 한 장이었다. 엄마의 편지다. 엄마의 편지. 땡땡아, 엄마야. 엄마는 요즘 너무 슬퍼. 너 때문에 많이 울고. 그래서 엄마는 아주 아주 긴 여행을 떠나기로 했지. 괜찮지? 엄마는 믿어. 그러니까 너무 슬퍼하지 말고 냉장고 이도 내가 좋아하는 거 많이 사놨어. 그리고 돈도 좀 남겼어. 그거 가지고 원하는 거 해. 알았지? 이렇게 엄마가 먼저 하늘로 간다고 너는 따라오면 안 돼. 알았지? 이 뒤로 눈물 때문에 이럴 수가 없었다. 그때 눈에 뜨거운 물방울이 흘러내렸다. 나, 엄마. 이 뒤로 눈물이 멈출 수 없었다. 너, 안 모두 부모님께 효도하며 삽시다. 한지. 오른쪽으로 가야 돼. 끝이야 이게? 끝이라고? 설마? 이 분밖에 안 걸렸는데 끝이라니. 이런 비참한 탈출맵이. 설마? The end가 뭐지? 끝이야? The end는 끝났다는 말인데. 노잼이구나. 야, 여기 마치고 다른 데로 가자. 자, 그 다음엔 아, 내 바나나 어디 갔지? 현우하고 싶은데 안 되니까. 자, 아니다. 안 되니. 네. 자, 지금 뭐, 지금이 확실히 끝인데요. 네. 이거는 스토리 탈출맵이 아닌, 이건 그냥 뭐냐, 동화? 그냥 이야기 같은 그런 거였습니다. 빠빠.